자, 이번 시간에는 띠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림 그래프를 알아봤다라고 한다면 띠그래프는 도대체 어떤 그래프인가? 여기 정의가 아주 잘 나와 있어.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율을 나타냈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 즉, 정확한 수치 또는 개수, 수량을 나타낸 게 아니라는 거야. 전체에서 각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이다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해 두고 오늘 한번 얘기를 잘 들어보면 좋겠어. 띠그래프의 작은 눈금 한 칸은 1%를 나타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무슨 말인가 한번 볼까? 여기 보면은 자처럼 이렇게 나와 있지. 0에서부터 시작해서 100까지로 끝나는데 단위가 뭐냐면은 퍼센트야. 백분율이라고 우리가 지난 단원에서 공부를 했을 거야. 자, 보면은 10%잖아. 여기가 20%고 그런데 각 큰 눈금 사이에는 작은 눈금이 10개가 있어. 그 무슨 말이냐면은 작은 눈금 하나가 바로 1%를 의미한다. 즉 작은 칸이 여기까지 하면은 100칸이 있다. 이런 뜻이야. 자, 여기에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장미의 비율은 무궁화의 비율의 2배입니다. 장미 여기 있지? 32%래. 그리고 무궁화는 어디 있어? 여기 있지? 16%. 오, 어때? 장미는 무궁화 비율의 2배다. 곱하기 2를 하면은 16 곱하기 2를 하면은 32%가 될 거니까 2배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자, 이번에는 장미와 벚꽃 비율의 합. 장미와 벚꽃의 비율의 합. 32% 더하기 18% 하면은 아하, 50%이구나. 그냥 더해주면은 쉽게 알 수 있는 거고. 좋아하는 학생 수가 많은 꽃부터 차례대로 한번 찾아볼까? 가장 많은 꽃은 바로 1번 장미가 될 것이고, 두 번째는 21%니까 튤립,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벚꽃 18%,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무궁화, 마지막이 국화 순으로 학생들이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 자, 밑에 한 가지 사례가 더 나와 있는데 위에 띠그래프랑 다른 점은 딱 한 가지야. 어때? 요 눈금, 작은 눈금 하나가 커졌어. 자, 요 작은 눈금 하나가 몇 퍼센트일까? 10%인데 눈금이 하나가 있음으로써 두 칸으로 쪼갰지. 그러니까 요거는 하나가 5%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5%, 5% 하면은 10%가 되는 거니까. 자, 이것도 우리가 해석을 쉽게 할 수 있어. 포도와 귤의 비율은 같습니다. 어디 있어? 포도 20, 그 다음에 귤 20. 아, 같네. 사과의 비율은 수박 비율의 3배이다. 사과의 비율은 45, 수박은 15% 곱하기 3을 하면은 45%가 나오니까 3배라는 걸 알 수 있고, 가장 많은 학생이 좋아하는 과일은 어때? 가장 긴 여기 있는 사과라는 걸 알 수 있고, 반대로 가장 적은 학생이 좋아하는 과일은 어때? 가장 짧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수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
자, 띠 그래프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 자, 표시된 눈금은 백분율을 나타낸다. 요거를 반드시 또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어. 띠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각 항목이 차지하는 비율이다. 그렇지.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낸 것이다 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각 항목끼리의 비율을 비교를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느냐? 길이를 가지고 비교를 할 수 있다. 길면 길수록 어때? 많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는 않아. 해석할 때. 자, 밑에 한번 연습을 해볼까? 띠그래프에서 길이가 가장 긴 항목의 비율이 어때? 가장 길다. 길이가 길다라는 거는 비율이 높다. 차지하는 게 많다. 이런 뜻이지. 반대로 가장 짧은 항목의 비율은 낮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띠그래프는 그리기 쉽고 이건 장점이지. 뭐를 이용해서 자료의 크기를 비교한다? 아까 뭐라 그랬어? 길이를 이용한다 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지. 자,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띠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